네, 안녕하세요. 정규헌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드민턴 셔틀콕 넘기기와 받기의 두 번째 시간, 배드민턴 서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혹시나 선생님의 이전 영상인 배드민턴 규칙 영상을 보지 않은 친구들이 있다면 유튜브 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찾아서 배드민턴 규칙을 보고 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설명할 때 관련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먼저 보고 와야 이해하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 복습할 겸 한 번 더 얘기를 해주면, 서브는 점수에 따라서 넣게 됩니다. 서브를 넣는 서버가, 선생님이 서버예요. 서버가 점수의 짝수일 경우 0점, 2점, 4점 짝수일 경우 오른쪽에서, 지금은 네트가 그어져 있지 않은데 이 네트에 선이 그어져 있지 않은데 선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서브를 넣게 되고 받는 리시버는 대각선에 서 있어야 됩니다. 점수가 홀수일 때 1점, 3점, 5점 이렇게 올라갈 때 <coughs> 서버는 왼쪽에 있어야 되고요. 받는 리시버는 마찬가지 대각선에서 받아야 됩니다. 이 규칙을 어기지 않으면 파울이 되기 때문에, 어기면 파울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규칙을 반드시 알고 서브를 넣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드민턴 규칙에 나오는 두 번째인데요. 서브를 할 때는 허리 위에서 넣을 수가 없습니다. 자, 어떤 친구들 공을 던져서 셔틀콕을 던져서 위에서 세게 치고 싶어요 라고 하는데, 네, 이거는 테니스고요. 배드민턴에서는 불가능합니다. 배드민턴 서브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포핸드 서브. 저번 그 배드민턴 시간에 포핸드 그립과 백핸드를 배웠었는데, 포핸드 서브는 아래에서 위로 반달을 그리듯이 팔을 힘껏 뻗으면서 멀리 보내주는 서브가 포핸드 서브가 되겠고요. 백핸드 서브는 자세를 낮춰서 내 이 허리 높이에서 손목으로 공을 밀어주면서 보내는 서브가 백핸드 서브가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이 네트 뒤쪽으로 넘어가서 포핸드 서브와 백핸드 서브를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포핸드 서브입니다. 포핸드 서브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선생님 지금 편의상 가운데서 넣을게요. 원래는 오른쪽이나 왼쪽에서 넣어야 됩니다. 포핸드 서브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셔틀콕을 앞에 두고 라켓을 밑에서 위로 올리듯이 치는 서브를 얘기합니다. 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서브가 포핸드 서브가 되겠습니다.
이 셔틀콕이 생각보다 그렇게 멀리 나가지 않아서 서브를 넣을 때는 밑에서 위로 팔을 쭉 쭉 보내주면서 다시 한번 쭉 보내주면서 서브를 넣어야 길게 갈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넣어보겠습니다. 자, 서브를 넣을 땐 네트 위쪽 조금 멀리 보고 밑에서 위로 이렇게 쭉 보내주면 셔틀콕이 카메라 옆에 떨어졌는데 이렇게 쭉 뻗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백핸드 서브입니다. 백핸드 서브는 이렇게 손 등이 보이도록 넣는 서브고요. 자세를 낮추고 이 라켓의 중앙에 셔틀콕을 맞추는데 손목 스냅으로 쭉 밀어줘서 넘기는 서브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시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앙에 있으면 낮추고 내 배 있는 곳에서 이렇게 라켓을 중앙에 두고 이렇게 봤죠? 손목 스냅으로 쭉 밀어서 넘겨주는 서브가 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셔틀콕을 허리 높이, 배꼽 높이 정도에 놔두고 자세를 낮추고 손목 스냅, 백핸드 손목 스냅으로 이렇게 쭉 보내주는 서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브를 넣고 나면은 상대방이 바로 스매시를 때릴 수도 있고 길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넣고 나면 빠르게 중앙에 위치하여서 11자 자세로 낮추고 받을 준비를 항상 하고 있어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서브 게임을 통해서 서브 연습도 하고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서브왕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와 함께 해도 괜찮고 혹은 가족과 함께 해도 괜찮고요. 2인 이상에서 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먼저 칠 개수를 정합니다. 셔틀콕을 몇 개씩 칠 건지. 선생님의 시범으로 포핸드 서브 3개, 백핸드 서브 3개씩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대쪽에 보이는 훌라후프랑 콘 보이죠? 그쵸? 그쪽에 가깝게 많이 보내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서브를 할 때는 이 라켓의 중앙에 맞아야 탄성이 좋아서 멀리 나갈 수 있고요. 여러분들 해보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이게 서브를 보내도 공이 셔틀콕이 길게 잘 안 나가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하면서 서브의 거리감을 익히는 즐거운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쪽 카메라 가까운 쪽에서 먼저 포핸드 서브 3개, 그 다음에 백핸드 서브 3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실제 코트 조금 더 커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은 저기 반대 대각선에 콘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핸드 서브입니다.
자, 지금 보냈는데 선생님 생각보다 조금 짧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 조금 더 세게 해야겠구나 하고 이제 감을 잡아야겠죠. 자, 한 번 더. 아까보다 조금 더 세게 라켓을 중앙에 맞추면서 쭉. 네, 이번에 조금 더 근접했죠. 그래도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후크를 맞았던 것 같아요. 자, 조금 더 세게 라켓 중앙에 쭉. 네, 이제 이렇게 후크 안에 골인을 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서브의 감각을 익힐 수도 있고요. 뭐 가까이 가면 이게 원을 그려서 가까이 갈 때마다 점수를 다르게 해도 컬링처럼 해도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선생님이 이쪽에서 저 반대쪽으로 백핸드 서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백핸드 서브는 이렇게 손목 스냅을 해야 되고요. 훨씬 더 세게 해야 돼요. 이렇게 서브를 넣는 것과 이렇게 손목으로만 넣는 거 했을 때 손목이 더 약하겠죠. 그래서 훨씬 더 세게 손목을 더 빠르게 쳐서 보내줘야 됩니다. 자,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라켓 중앙에. 네. 자, 지금 선생님이 힘껏 했는데 방향이 살짝 어긋났죠. 그래서 또 너무 멀리 가면 아웃이 될 수 있으니까 방향이랑 거리도 잘 조절하면서. 네, 지금 가깝게 가긴 했는데 혹시 소리가 잘 들렸을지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중앙이 아니라 약간 채 끝부분에 맞았어요. 자, 마지막 하나 더. 이번에 과연 선생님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번에 조금 멀었어요. 훌라후프를 살짝 벗어났는데, 네. 여러분들 이렇게 혼자서 셔틀콕을 가지고 공원 같은 데다가 뭐 어떤 물품을 하나 놔두고 거기를 맞추기 연습을 해도 괜찮고, 아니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후프를 놓고 가족과 혹은 친구와 아니면 학교에서 이렇게 서브왕 게임을 해보면 정말 재밌게 서브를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했고요. 온라인 학습 화이팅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